안녕하세요. 셀코TV 서재걸의 그림병원입니다. 여러분, 뭐 꽃길만 걷자, 예, 우리 또 좋은 길, 빠른 길, 길이 참 많죠. 근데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숨길에 관한 얘기입니다. 숨 쉬는데도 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길을 여러분들이 잘못 알면 헤매시게 되겠죠. 그래서 바른 숨길을 알려드리려고 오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호흡을 몇 번 할까요? 네. 호흡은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사 초에 한 번 호흡합니다. 빠르게 하는 사람은 삼 초에 한 번 호흡하게 돼 있어서, 어, 일 분에 약 십오 회에서 뭐 많게는 이십 회 정도 하게 돼 있는데 한 십오 회 정도라고 많이 보거든요. 그러면 하루는 어느 정도 되느냐? 이만 천육백 번. 많이 하는 사람은 한 이만 오천 번 호흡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일을 호흡이라는 게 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 호흡 그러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산소, 뭐 폐, 뭐 이런 정도 생각하시죠. 근데 사실 호흡은 뭐냐면 에너지 만드는 일이에요. 한번 제가 설명드려 볼게요. 두 가지가 필요한데 에너지 만드는데 하나는 밥이고요. 하나는 산소예요. 산소 없이는 에너지를 만들 수가 없어요. 밥만 가지고는. 그래서 밥이랑 산소가 만나서 이산화탄소랑 물이 되는 일을 우리 몸에서 하고 있는 게 이게 대사예요. 근데 이 과정에서 뭐가 생기느냐? 에너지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밥만 에너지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산소도 에너지 생기는 일이기 때문에 호흡을 하는 이유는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다. 그래서 호흡 못하는 사람은 기운이 없다가 맞아요. 그만큼 에너지랑 산소가 호흡이랑 상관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되고, 이때 이산화탄소랑 물이 만들어지는데 물은 우리가 다시 쓰여지니까 우리 몸에서 됐고, 이산화탄소는 밖으로 나가야 되니까 호흡을 하는 거예요. 호가 내뱉는 거고 흡은 들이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반복된 동작을 호흡이라고 하는데, 재밌는 건 이 밥에 산소가 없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이산화탄소하고 술이 만들어져요. 이게 발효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쵸? 근데 여기서도 소량이지만 에너지는 만들어져요. 그래서 제대로 된 많은 양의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산소가 꼭 있어야 되고, 산소가 없으면 우리는 그냥 발효된 술 만드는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에너지가 그만큼 중요하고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른 숨길이 뭐냐? 아, 숨은 어디서부터 쉬는 게 숨길일까요? 시작이. 예, 숨길은 코에서 시작하는 게 숨길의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자세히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은 입으로 들어갔다가 항문으로 나가니까 입구랑 출구가 다르죠. 맞죠? 음식은. 근데 호흡은 입으로 들어왔다 입으로 나가거든요. 입구 출구가 같아요. 그래서 입이 중요하고 코를 잘 활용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숨길을 제가 정리를 해보면 코로 들어온 산소가 폐로 가서 모세혈관을 통해서 다시 심장으로 가서 전신으로 산소를 뿌리는 일, 요게 숨길이에요. 그러고 다시 심장으로 들어가서 이산화탄소를 입으로 내뱉는 일, 이게 호흡의 완성이거든요. 그래서 숨길을 오늘부터 제대로 알아야 된다면 코로 들이쉬어야 되겠구나. 코로 들이쉬어서 제대로 들이쉬었다라는 증거는 코가 들이쉬면 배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코가 또 중요한 종목이 뭐가 있냐 하면 우리 뇌를, 뇌의 아래쪽 바닥 끝을 우리가 만질 수 있다면 입천정이에요. 근데 입천정하고 바로 밑에 연결되어 있는 부위가 코 뒤로 넘어가면 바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뇌에 바로 붙어 있는 거는 코고 코 밑이 입인 거예요. 이게 잘 이해되셔야 됩니다. 뇌가 있고 그 밑에 코가 있고 그 밑에 입이 있기 때문에 코가 뇌를 조절할 수 있다예요. 그래서 호흡은 공기가 코로 들어가야 뇌의 온도 조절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코로 들이쉬는 게 맞고 뇌 부하를 줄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공부를 너무 많이 하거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서 뇌를 많이 쓰는 사람한테는 코로 호흡을 해야 뇌를 좀 식혀줄 수 있는데 그 사람이 또 입으로만 호흡하고 있으면 뇌는 터질 지경이겠죠. 온도가 내려가지를 못하니까. 그리고 입으로 들어온 공기는 입을 금방 건조시켜 버리죠. 말도 하면서 또 건조되잖아요. 그죠? 그걸 건조되죠. 온도 습도 조절은 아예 하지를 못하죠. 그리고 치과적으로 봤을 때는 충치, 앞쪽이 계속 마르면서 충치 생길 수 있고 입호흡을 하니까 더 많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음식도 들어가고 말도 해야 되니까 턱이 내려오는 길밖에 없어요. 공간을 확보하려면. 그래서 부정교합이나 턱이 성장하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숨길의 시작은 입이 아니라 코라는 겁니다. 그래야 뇌도 즐거울 수 있고 뇌 부하도 줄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꼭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복식 호흡입니다. 복식 호흡은 단순히 배로 호흡하는 거? 그게 아니라 잘 보시면 흉근이 있고 횡격막이 제가 요추 일 번 정도에 붙는다고 횡격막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뒤로 가서 요추 일 번에 붙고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가면서 장요근이 연결되고 이 장요근이 내전근 허벅지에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복식호흡을 한다는 얘기는 허리와 다리를 모두 연결하는 호흡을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복식호흡은 위나 장이나 간이나 이런 내장 기관에 호흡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게 횡격막 밑에, 횡격막 밑에 위, 장, 간들이 있으니까 횡격막이 움직이는 게 돼야 위, 장, 간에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운동시키는 신호. 그것도 중요하고 장요근, 내전근에 신호를 보내는 역할도 하고 하체 순환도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전신 호흡이 되고 허리다리 호흡이 되니까 단순히 복식 호흡을 배호흡이다 이 정도로 얘기하기엔 너무 아까운 표현들이에요. 너무 붙여야 될 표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진짜 복식 호흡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똑바로 앉아서 코로 들이쉬고 후, 입으로 내쉬는 거, 이걸 충분히 해야 복식 호흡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 숨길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역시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이용하시면 되는데 콧구멍 입구에 바셀린을 약간씩 바르는 거, 예, 요것도 방법이 되고, 콧등에 테이핑을 해서 코 평수를 좀 늘려주는 방법, 호흡이 잘 되도록 하는 것도 있고, 역시 등을 펴는 거, 또 음식을 먹을 때 향을 먼저 맡으면 코로 호흡을 하고 먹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 허겁지겁 먹지 말고 향을 맡아가면서 음식 먹는 것도 그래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 약간 쓴맛 나는 음식이나 차를 마시면 쓴맛을 느끼면 기관지가 확장되게 되어 있어요, 우리 몸은. 그래서 쓴맛 나는 것들이 대부분 호흡기에 좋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쓴맛을 느끼는 신경이 기관지 확장에도 도움을 준다는 거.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숨길, 예, 제대로 찾는 방법, 숨길 고르는 방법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코가 시작이라는 게 먼저고, 코가 시작이 돼서 횡격막이 움직이는 복식 호흡을 해야 전신 호흡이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